아, 처음으로 고압을 하는 이 상가 건물이라 슬러지가 그렇게 뺐는데도 이십 년 만에 청소했답니다. 이렇게 많이 뺐는데도 아직 슬러지가 있고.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일 등 설비업체 현해환경입니다. 오늘 여기는 경기도 화성에 있는 상가 건물인데요. 그 상가 건물 하수구 막혀가지고 여기서 고압 작업을 한다 해서 지금 출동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점장님 몇 기시죠?
아, 육십 기예요.
아, 그래요? 옆에 일은 뭐 하실만 한 건가?
아, 네.
예, 오늘 어떤 내용인지 한번 브리핑 좀 해주세요.
아, 네. 배관에 이물질이, 기름 슬러지들이 너무 많아서 고압 세척으로 제거해 드리려고 하거든요.
음, 네, 예. 아, 그래요?
네.
뭐 작업이 여기 집수정에서 시작하실 건가요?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지금 이제 이게 나가는 쪽이고요.
네. 이게 나가는, 네.
이렇게 해서 저쪽 끝으로 저쪽이 최종 시관으로 나가는데,
네, 저게, 네.
아, 여기로 나온단 말씀이죠.
네.
예. 그러면 여기부터 작업을 하시고 저기 또, 예, 예.
네, 여기를 먼저 일단 불러놓고, 저 안쪽에 식당들의 저 관도, 예, 하려고 하거든요.
아, 그래요? 어. 네, 지금 쓰는 노즐은 직방향 노즐인데요. 예. 왜냐하면 나가는 쪽이 막혔으니까 앞으로 뚫고, 뚫고 나가는 역할을 할 겁니다. 뒤에 방향에만 물이 나오기 때문에 추진력이 엄청 좋거든요. 예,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고압 호스가 잘 안 들어가서 노즐을 바꿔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축방향 옆에 한쪽 구멍이 막혀 있죠? 일곱 개, 여덟 개가 돼야 되는데, 왜냐면 코너를 돌아서 이렇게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야 됩니다. 다 들어간 음, 당겨. 네, 열심히 당기고 있습니다. 우리 점장님. 한번 걷어내야겠죠? 와, 저 슬러지.
안녕하세요.
슬러지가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다시 앞으로 또 집어넣어. 한 번 더 해야 돼. 앞으로 쭉쭉 집어넣어. 와, 재밌다. 어. 어마어마하죠. 예, 금을 캐고 있습니다. 계속 나옵니다, 지금. 네, 이제 불안정하게 나오고, 저 불슬러지 나옵니다. 예. 어마어마하지요. 어마어마합니다.
이제 우리 저쪽 상가에서 나오는 가지관에서 나오는 메인관 저쪽 이제 청소를 한 겁니다. 이제 내시경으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도 들어가자마자 썩 구배가 좋지는 않습니다. 예. 아, 아직 입구에 예, 슬러지가 좀 남아 있네요. 예, 계속 한번 넣어 볼게요. 아, 처음으로 고압을 하는 이 상가 건물이라 슬러지가 그렇게 뺐는데도, 이렇게 많이 뺐는데도 아직 슬러지가 붙어 있어요. 예. 자, 한 번 더 쏴야겠습니다. 지금. 네.
어, 좋아.
깨끗합니다.
아, 아까는 두 번 사는데 뻘겠는데.
뭐 벌겠는데. 근데 구배가 안 좋아. 물이 항상 차 있어. 깔끔하죠. 한 반 정도 물이 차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완벽하게 지금 아주 완벽하게, 예, 맑은 물 나오고요. 물 잘 풀러 나가고 있고요. 아까는 물이 배관에 한 삼분의 이 정도까지 찼는데 이제 바닥에서 물만 흘러가고 있습니다. 예, 아주 잘 됐습니다. 오늘 화성에 있는 식당 건물에 집수정 내려오는 메인관과 수관으로 나가는 관까지 깔끔하게 청소가 됐습니다. 이상 끝. 아, 아, 네, 추가로 지금 오늘 이렇게 많이 슬러지들이 어마무시하게 이십 년 만에 청소했답니다. 이야, 이렇게 슬러지가 많이 나오니. 이제 마무리하고 있고요. 예, 이제 쓰레기 정리하고 이제 철수할 겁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이고, 다리도 다시, 아, 다시는데.
네, 너무 감사하고.
예.
어, 받았어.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너무 돈이 안 아까워.
아, 예, 감사합니다.
내가 많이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너무 너무 고생하셨어, 진짜로.
예, 예. 저희가 최선 다해서 했으니까요. 예,
아니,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다음에 또 뵐게요.
네, 네.
예, 연락 주십시오.
네, 예.
아니, 그 연락 주시면 안 되지, 원래는.
네, 알겠습니다. 제가 연락드릴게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안녕히 계십시오. 예.
설거지할 때 수돗물을 조금씩 틀면 괜찮은데 많이 틀면 자꾸 하수구에서 역류한다고? 배관을 뚫어도 다시 막힌다고? 현해환경에서 근본적인 해결을 해봐. 현해환경은 내시경으로 배관 내부의 이물질까지 싹 없애준대. 지금 당장 전화해. 일오사사 사사육구, 일오사사 사사육구, 현해환경.